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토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감사하는 마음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는 행위이다. 그것은 벽에다 공을 치는 것처럼 언제나 자신에게 돌아온다. 네, 고 이어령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낙관의 에너지이고 그 에너지에 사람이 모인다고 합니다. 사람이 모인 곳은 부귀의 원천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내시기를 감사스마일이 응원합니다. 네, 그리쌤님께서도 아주 좋은 이야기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이 감사스마일이라는 이 닉네임처럼 항상 긍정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되도록이면 도움이 되는 방송, 그리고 또, 어, 제 방송을 들으면 힘이 되는 그런 방송을 꾸준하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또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개인 건강관리 좀 잘 하시고요. 어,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GTX-C 노선이 아닌 GTX-A 노선, A 노선, 네, B, C 노선이 아닌 GTX-A 노선, 감사스마일이 가장 좋아하는 A 노선, 수서에서 동탄 구간에, 어, 일단 그 운행이 있었다고 합니다. 관련해가지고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 GTX-A가 이제 내년 초에 삼월 이전에 개통을 한다고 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서에서 성남, 용인, 동탄 이 정거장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파급 효과는 어, 지금 최근에 동탄의 아파트 가격이 뭐, 어, 정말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 원인 중에 또 이 지티엑스에이의 효과가 있지 않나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말씀 안 드려도 이제 구독과 좋아요, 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스마일이 방송을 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시작합니다. 네, 국토교통부 보도자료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내년 초 개통 GTX-A 수서동탄 구간에서 본격 시운전을 개시했다. 어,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에스알, 어, 노선에 있는 그 에스알티랑 같이 GTX-A 노선은, 어, 지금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공유해서 지금 이 노선을 갖다가 운행을 갖다 하게 되는데요. 일단 수서동탄 구간에서 이번 달부터 시운전을 갖다 했는데 주행 안정성 등 네 개 항목 시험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일일 날 새벽 한 시에, 어, GTX-A 차량 시운전 현장인 수서역을 갖다가 찾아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님께서 수서역에서 동탄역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구간을 운행하는 차량에 직접 시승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어, 내년 삼월 개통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 된다는 말씀드리고요.
GTX-A 차량은 그간 오송 시험선에서 오천 킬로미터 예비 주행 시험을 갖다가 이미 마치고 중부 내륙선으로 이동해서 또 예비 시운전을 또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게 되면, 어, 지금 이 시운전을 지금 세 번째로 또 시운전을 하는 거고요. 실제 운행 구간인 에스알 수서에서 동탄 선로에서 직접 시운전을 갖다가 본격 돌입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관련해가지고 뭐 수서 동탄 구간을 시승하면서 시운전 전 과정을 직접 점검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제가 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또 일부, 어, 관계자분들하고 또, 어, 기자님들이 또 많이 시승을 갖다 하신 것 같아요. 감사스마일도 개인적으로 시승을 갖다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다음으로 또 늦추, 늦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GTX-A의 이천이십사 년 초, 그러니까 내년 초 개통을 갖다 국민들께서 간절히 기다리는 만큼 시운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서 적기에 개통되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고요. 아무리 적기 개통이 중요하다고 하여도 안전보다 중요한 것은 없기에 시운전 과정에서라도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챙길 것을 각별히 주문했다고 합니다. 일단은 원장관님께서 시운전을 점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이렇게 GTX-A 차량을 직접 시승해 보니까 수서에서 동탄을 이십 분 내에 거의 십팔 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조용하고 쾌적하게 운행되는 GTX 차량의 성능이 매우 인상적이다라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감사스마일도, 어, GTX-A를 타보진 않았지만, 어, 지금 케이티엑스보다 더 빠른 그런 열차고 더 또, 어, 그런 성능이 더 우수한 열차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내년 삼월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어서 그 비즈워치의 송재민 기자님의 기사 하나 더 살펴드리겠습니다. 내년 개통 GTX-A 먼저 타봤습니다. 지하철보다 조용하네. 감사스마일도 정말 타보고 싶네요. 네. GTX-A 수서에서 동탄 첫 시승식을 갖다 했고요. 이십 분대 이동을 지금 하면서 지하철보다 빠르고 조용하고 진동도 덜하다고 합니다. 어, 원희룡 장관님께서 안정성을 확보해서 내년 초, 어, 삼월 전에는 개통을 하겠다라고 지금 또 밝혔는데요. 일단은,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내용과 중복되어 있는 내용은 좀 넘어가고, 어, 일단 서울 지하철 두 배가량인 백칠십 킬로미터 속도. 아, 정말 백칠십 킬로미터라는 거는, 어, 정말 빠른 속도거든요. 저희가 뭐 차로 다닌다고 하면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뭐 좀 가속을 한다고 해서 백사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까지는 할 수 있겠지만 백칠십 킬로미터까지는 할 수가 없다, 현실적으로. 그런데, 어, 정말 백칠십 킬로미터 속도, 또 최고 속도가 백팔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인의 출퇴근 시간을 크게 또 줄일 수가 있고요. 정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이 이제 시발점이 되면서 이제 시운전, 그러니까 시운전이 이제 끝나게 되면, 어, GTX-A 수서 동탄 구간이 먼저 개통을 하게 되는데 너무너무 기대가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보니까 칠칠육일 GTX-A. 이 전동차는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지만 전동차, 저, 전동차 출고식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실제로 이제 시운전하는 거는 물론 기관사분들이라든지 관계자분들은 시운전을 갖다 계속 해와, 해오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일단은 이렇게 시승식이, 어, 이십일일 날 오전 한 시에, 새벽 한 시에 이렇게 어, 했다라는 거는 모르실 것 같아서 오늘 또 이야기를 드리는데, 정말 이게, 어, 수도권 교통혁명을 갖다가 일으킬 것이고요. 특히 이제 고양시에서는 이제 GTX-A 정거장이 세 개가 있지 않습니까? 어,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면 킨텍스역, 대곡역, 창릉역. 물론 창릉역은 조금 뭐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정도로 이제 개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킨텍스역과 대곡역이 일단 내년 하반기에 개통을 목표로 지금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듣기에, 어, 여기에 관련돼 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소식을 전해 듣고 있는데 GTX-A 지금 공사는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고요. 화랑 사거리에 보시게 되면 지금 GTX-A가, 어, 두 군데에서 공사를 갖다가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 가지고 화랑교차로를 통해 가지고 이케아라든지 스타필드 고양 오시게 되면 그 주변에 공사를 갖다 하는 모습들을 알 수 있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드립니다. 어, 수서 동탄까지 이십 분대, 이십 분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보니까, 어, 수서에서 동탄까지 최대 이십팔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고요. 출퇴근 시간을 직장인들에게 시간을 돌려주겠다는 취지인데 지하철 속도가 두 배가량 빠르지만 오히려 지하철보다 진동이라든지 소음이 크지 않았고 서서 손잡이를 잡지 않더라도 자세를 유지하는 데 큰 불편함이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한국고속철도 케이티엑스 열차와도 유사한 정도의 편안합니다. 케이티엑스를 타보신 분들은 케이티엑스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GTX-A 차량과 승강장 높이가 달라서 두 칸짜리 임시 계단을 이용해서 탑승을 했는데 에스알 승강장이 저상홈으로 지어졌지만 GTX-A 차량의 높이가 훨씬 높아서이다. 그러니까 저상홈과 낮은 높이의 승강장으로 열차에 탑승하기 위해서는 계단을 밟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또, 어, 이런 방법을 갖다가 강구를 할 것이다. 그리고 GTX-A 승하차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역사, 역사마다 GTX-A 전용 고상홈 플랫폼도 짓고 있다라고 합니다. 열차 내부는 일반 지하철과 비슷하고요. 다만 좌석과 좌석 사이에 낮은 높이의 팔걸이도 설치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줄이고 편의성을 갖다가 높였다는 게 관계자의 설명이고요. 실제로 이십일일 오전 한 시에, 새벽 한 시에, 어, A노선 GTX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시승식에 참여를 했던 원장관님을 포함해서 관계자분들의 이런 모습을 제가 또 보여드립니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 GTX-A 차량은 여덟 량 크기로 탑승 정원이, 어, 천육십이 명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정원이 모두 탑승했을 때의 경우를 가정하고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커다란 물통에 물을 꽉 채운 뒤에 무게를 맞춰가지고 시운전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차 실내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물통이 가득하고 있, 가득해 이렇게 보이, 보여 있, 가득해 져 있는 모습을 갖다 볼 수가 있는데, 정말, 어, 이런 무게까지 또 감안해가지고 시승식을 하는지는 몰랐습니다. 감사스마일도, 어, 정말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해서, 어, 이렇게, 어, 시, 시운전을 갖다가, 어, 성공적으로 잘 마친다고 하면 내년 삼월 전에는, 어, 정말 꿈이 아닌, 어, 개통을 갖다가 현실로 우리가 맛볼 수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 취재진과 함께 수서 동탄 구간을 시승하게 되면서 시운전 전 과정을 직접 경험했는데, 모두가 잠든 시간에 시운전을 위해서 고생하시는 관계자에게 감사하다고 또 말씀을 또 전했고요. 이천이십사 년 초 개통을 국민들이 간절히 기다린 만큼 시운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서 적기에 개통되도록 노력해 줄 것을 또 당부했고요. 또 현대로템 관계자는 GTX-A 차량은 시운전 기준 일만 킬로미터의 세 배 이상인 삼만 킬로미터를 시험 주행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만 킬로미터만 시운전을 하게 되면 안전에 대해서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또 과도하고, 과도할 만큼 이런, 어, 안전을 위해서 삼만 킬로미터 정도를 갖다가 시험 주행을 갖다가 하게 될 것이라고 또 밝혔고요. 또 개통 시보다 안전하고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할 것이라고 또 설명을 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또, 어, GTX-A 차량을 직접 시승해가지고 수서에서 동탄을 이십 분 이내에 도달하는 것을 직접 이제 원장관님께서 캐-, 체험을 하시게 되면서 이제, 아, 지티엑스-A가 이제 이렇게 순조롭게 개통을 하게 되면 지티엑스-B라든지 지티엑스-C, 그러니까 지티엑스-C 같은 경우는 연내 지금 착공을 갖다 목표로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GTX-A, B, C가 순조롭게, 어, 운행이 되고 또, 어, 개통이 되고 또 착공이 또 들어가는, 어, 그런 시기가 지금 도래했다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 초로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 개통 날짜를 갖다 앞당기는 일은 어려울 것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또 시운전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생각했을 때 늦어도 삼월 전에는, 어, 지티엑스-A가 개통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GTX-A, 어, 연시, 어, 서울역에서 파주 운정, 운정에서 서울역까지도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내년 하반기에는 아마 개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뭐 내년 상황을 또 지켜보고 또 제가 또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시가 위탁받아서 공서, 건설 중인 GTX-A 삼성정거장이 이천이십팔 년에 완공되게 된다라고 하면 GTX-A 전 구간이, 어, 이천이십팔 년에 완전 개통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삼성정거장을 갖다가, 어, 무정차라도 일단 삼성정거장을 통과를 해서, 어, 수서라든지 동탄을 고양시에서 한 번에 갈 수 있는 그런, 어, 대책이 좀 강구가 되었으면 더 좋겠다는 이야기를 끝으로 드립니다. 잠시만요.
아, 정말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GTX-A가 언제 개통을 할까, 제가 이 GTX-A 방송을 갖다가 한 삼 년 전부터 했던 것 같은데, 사 년? 뭐 오 년 전 뭐 GTX-A 발표할 때부터 제가 이야기를 드린 것 같은데, 이제 뭐 대곡 소사선처럼 이게 이제 개통이 머지 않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내년 삼월 전에는 이 보시는 것처럼 수서에서 동탄 구간이 수서, 성남, 용인, 동탄 이렇게 정거장도 네 개밖에 되진 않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수서에서 동탄은 에스알티도 어, 말 그대로 고속 전철이, 아, 고속 열차가 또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제 수서에서 이제 동탄 구간은, 어, 선로를 갖다 지금 공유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더, 좀 더 빨리 또 진행되는 것 같고요. 수서에서 삼성 구간도 지금 어느 정도 이제 공사 진행이, 어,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삼성역인데, 어찌됐든 간에 삼성역을 갖다 무정차로라도 어, 서울역에서 중단하지 않고 서울역에서 수서, 성남, 용인, 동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물론 뭐 내년, 내후년에 바로 되진 않겠지만 이천이십육 년 정도는 그렇게 좀 대기를 갖다가 바라는 거고요. 또 운정에서 서울역까지도 내년 하반기가 되면, 어, 정말 개통을 가시화 되지 않을까. 정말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에 운정에서 서울역도 개통을 하기 때문에, 어, 특히 고양시는 킨텍스, 대곡 여긴 나오지 않았지만 창릉역까지 이 세 개의, 그러니까 지티엑스에이뿐만 아니라 지티엑스비, 지티엑스씨 서울을 제외하고, 어, 지방에 있는, 어, 특례시, 지방에 있는 도시 중에서, 어, 지티엑스역을 갖다 세 곳을 갖고 있는 곳은 고양 특례시밖에 없다는 말씀을 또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인천광역시 같은 경우에도 물론 부평과 인천시청, 송도가 있기 때문에 뭐 세 개가 지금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현재 지티엑스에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세 개 정거장을 가-, 갖고 있는 거는 고양시밖에 없다는 말씀을, 어, 다시 한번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아침에 서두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다가, 어, 이야기를 드렸는데, 감사스마일도, 어, 항상 긍정의 마음을 갖다가 갖고, 또 지티엑스에이가, 어, 많은 분들이 언제 개통을 하나 언제 개통을 하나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긍정적으로 또 기다리다 보니까 정말 수서동탄 구간은 이제 구월 기준으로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육 개월도 채 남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이 지티엑스에이가 또 개통을 하고 또 고양시 입장에서는 어, 정말 정말, 어, 좋은 강남을 갖다가 한 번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또 생기는 겁니다. 물론 신분당 서부 연장도 지금 현재는, 어, 정말 그 이야기를 갖다 제가 또 드리, 드리면 좀 마음 아파하실 수 있겠지만, 어, 신분당 서부 연장이 지금 가시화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용산까지 연장이 된다라고 하면 신분당 서부 연장도, 어, 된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 드립니다. 고양시의 이 빨간색, 어, 이 노선이 GTX-A 노선인데, 어, 삼성역을 통과를 해서, 어, 수서를 향해서 그리고 용인, 성남과 용인 그리고 이제, 어, 화성까지 동탄까지 가는 GTX-A 어, 정말 꿈이 아닌 현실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또 이번 주말부터 또 추석 연휴가 또 시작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어, 항상 즐겁고 행복한 어, 또 그런 어, 주말 되시란 말씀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